안녕하세요. 하도사티비의 하도사입니다. 오늘은 일주론의 마흔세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이 신축일주를 먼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축일주는요, 신금이라는 색깔을 나타내고 나의 정신적인 부분을 관장하는 그런 하얀색이 되겠고, 이 축토로는 동물로 비유를 한다면은 이 소 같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하얀색 소, 흰소, 백소, 뭐, 뭐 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 황금소 이렇게도 부르긴 하지만 저는 좀 하얀 소, 흰소 이렇게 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의 특징을 보면요, 이 소가 굉장히 우직하고 농사를 짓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조선시대 때나 뭐 이런 데 보면은 <clears throat> 사람 대신에 농사를 지어줄 수 있는 그런 동물이에요. 그래서 우직하면서 인내심이 있다. 하지만 외로운 친구다. 그 하나밖에 할 줄 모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외롭다. 그래서 사람 자체는 근면, 성실, 고집이 있는 사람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천간에는 일간이 나타나는데 일간이 신금으로 나타나요. 그렇다는 것은 신금의 특징인 정신적인 부분이 신금의 특징과 나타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지 같은 경우는 일지가 축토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나의 행동적인 부분, 실질적인 부분, <clears throat> 내가 움직이는 부분, 혹은 부부궁에 해당하는 특징이 축토와 비슷한 특징이 나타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축일주의 특징을 보자면요, 이 축토라는 친구가 일간의 기준으로 십신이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축토가 이제 편인에 해당합니다. 십신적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신금일간에 일지가 축토가 나타났는데 요게 이제 십성, 십신, 요 친구가 편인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십이운성으로는 양지에 해당이 되는 그런 특징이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신금이라는 친구가 정신적인 사고 분야에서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 신금인, 신금은요, 디테일한 계획성을 가지고 있고 항상 뭔가 좀 깔끔해야 되고 되게 좀 피곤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 자체가 굉장한 디테일한 계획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사람 자체가 치밀해요. 그리고 아주 아주 침착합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뭔가 신경 쓰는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민한 그런 성격에 속하게 됩니다. 그게 정신적인 부분으로 나타나겠다, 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축토 같은 경우는 나의 실천이나 행동력에 있어서 나타나는 특징인데 <clears throat> 이 소예요, 소. 그렇기 때문에 사람 자체가 고집이 있고, 근데 그 고집이 우직한 고집이에요. 그러면서 뭔가 좀 외로움을 탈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어느 한 분야에 뭔가 좀 파고드는 그러한 분야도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신금과 축토가 만나서 신축일주가 되는데, 요것은 나의 머리와 몸을 관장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 자체가요, 의리가 있고 꼼꼼한 계획력을 가지고 있고, 사람 자체가 굉장히 침착한 그런 면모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예민한 면모도 가지고 있으며, 항상 내가 가는 곳은 깨끗해야 되고 뭔가 좀 가지런히 잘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고 굉장히 피곤하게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특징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축토 같은 경우는 나의 몸을 관장하고 있는데 우직하고 외롭다. 그렇지만 사람이 근면 성실하고 고집이 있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축일주가 이렇게 만나버리면요, 한 단락으로 좀 표현하기는 어려워요, 사실. 그런데 이것을 좀 한 단락으로 표현을 하자면은, 사람 자체가 굉장히 지혜가 있고 슬기로움을 쓰는 그런 사람인데, 근면 성실하면서 때로는 뭔가 좀 솔직히 이 일주가 언밸런스 하거든요. 그래서 어, 좀 산전수전이 좀 있을 가능성이 좀 있는 그런 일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분야를 하는데 뭔가 좀 잘 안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산전수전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한 단락으로 좀 표현하기가 어렵긴 하지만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람인데 근면 성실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축일주의 특징을 자연적으로 좀 빗대어서 좀 표현을 한다면, 이 신금이라는 건요, 아, 경금은 가공되지 않은 어떤 큰 원석 이런 것에 좀 표현이 된다면, 이 신금은 완성된 가공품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미 완성되어 있는 가공품 중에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혹은 다이아몬드, 그리고 뭐 곡식으로 따지면은 <clears throat> 뭔가 좀 최상의 품질을 낼 수 있는 그런 완벽한 그런 물질적인 것, 이런 것도 될 수가 있어요. 혹은 가공을 해서 그 가공을 했는데 아주 아주 엄청난 뭐 명품 같은 그런 것들로 완성시켜버린 어떤 압축된 물건, 뭐 이런 것으로 봐도 돼요. 그리고 축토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에 얼었다가 녹았다가 하는 그런 차가운 땅이거든요. 근데 이제 신축을 보면은 이제 축토라는 친구의 지장간에 계수, 그 다음에 신금, 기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 얼어있는 땅, 자갈밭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여기 중기, 그 다음에 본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친구는. 그렇다는 것은 계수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 같은 그런 존재거든요. 근데 이 중기에 <clears throat> 신금이 나타나요. 그렇다는 것은 요렇게만 놓고 봤을 때는 어, 뭔가 하늘에서 내리는데 겨울철에 내리는 어떠한 물이에요. 그러면은 그걸 생각해 본다면 뭐 눈이 되겠죠. 근데 이게 자갈밭이 될 수도 있고 그 눈이 쌓여있는 고드름 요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얼어있는 땅, 자갈밭 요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 특징으로 본다면은 이 신축 같은 경우는 얼어있는 땅, 고드름이 있는 땅, 눈이 덮여있는 땅, 그럼으로써 뭔가 좀 얼어붙어 있는 땅 이렇게 되는 건데, 혹은 뭐 보석이 잠겨있는 땅, 뭐 완성품이 잠겨있는 땅, 뭐 이렇게 좀 표현을 합니다, 저는. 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요러한 땅이 있고 요러한 일주가 있는데 요것을 어떻게 보냐 그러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지혜를 사용하는 사람이에요. 신금이 일간이기 때문에 천간에 있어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생각을. 그러면서 우직하고 성실하고 그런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런데 이 신축이 만나버리니까 지지에 신금이라는 게 중기에 깔려 있어요. 근데 애초에 토는 토답지 않은 토예요. 그러면은 금이라는 신금이 반짝반짝 빛나야 되는 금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저런 축축한 진흙탕 같은 땅 같지 않은 땅에 뭔가 좀 더러운 것이 묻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직하고 성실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노력한 만큼의 그런 성과가 좋지 않을 수 있음. 그래서 이렇게 신축을 일주를 본다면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좀 적어봤고요. 그래서 일곱 번째 특징은 신금이라는 게 날카로운 그런 도구를 사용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날카로운 도구를 사용하는 축토의 재주, 손재주가 있기에 세밀한 작업을 하는 직업이 좋겠다. 이렇게 좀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이 사람이 성격이 굉장히 예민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내가 정신적으로 진흙탕 물이 묻으면은 닦아야 돼. 혹은 씻겨내야 돼. 그러한 사람이거든요. 굉장히 깨끗함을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좀 피곤해요. 그래서 예민한 성격으로 인해서 자신의 내면 관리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겨야, 여겨야 한다. 그래서 실패를 하더라도 너무 좌절감에 빠져버리면은 신금이 아주 그냥 그 진흙탕에 따져가지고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 것 때문에 섬세한 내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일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편인의 힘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분야에 대해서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낮을 뿐이지 <clears throat> 대운이라든가 세운에서 뭔가 좀 좋은 그런 운을 만나게 되면은 아주 깊게 발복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을 꾸준히 하는 게 굉장히 좋겠다라는 저의 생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이제 신묘 일주가 되겠는데요. 이 신묘 일주는 하얀색 토끼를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얀 토끼, 흰 토끼. 그래서 토끼의 특징을 본다면은 인정이 있고 온순하고 착한 동물이다. 그래서 자기만의 은근한 고집이 있으면서 뭔가 좀 자신만의 고집을 뭔가 좀, 음, 쉽게 꺾지 않는 그런 은근한 고집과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겠다. 자, 천간에는 신금이 깔려 있기 때문에 나의 생각, 정신적인 부분을 관장하는 특징으로 신금과 같은 특징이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 지지에는 일지에 놓여있는 묘목이기 때문에 나의 행동이나 부부궁에 해당이 되는 실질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나의 실속을 차릴 수 있는 그런 행동으로서 묘목의 특징이 나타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묘일주를 본다면은 묘목이라는 친구가 십성적으로 이제 편재에 해당이 되고요. 십이운성으로 절지에 해당이 되는 신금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금 같은 경우는 디테일한 계획성, 사람 자체가 침착하고 예민하고 그런 사람이다. 묘목 같은 경우는 나의 실천이나 행동적인 부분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사람 자체가 인정이 있고 착하고 자신만의 어떠한 고집이 있으면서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착한 사람이겠다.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 자체가 의리가 있는 사람이고 꼼꼼한 계획력이 있는 사람이고 침착한 사람이고 예민함을 가지고 있고 항상 뭔가 좀 깨끗하고 단정해야 하는 그런 청소 정리정돈을 잘해야 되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그 와중에 행동적인 부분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인정이 많고 사람이 온순하고 착하고 은근한 자기 고집에 행동을 하는 사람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묘일주를 한 단락으로 표현하기는 어렵겠지만 편재가 절지에 놓였어요. 절지에 놓였다는 거는 뭐 아니면 도도 될 수가 있고 멋을 부리는 데 있어서 힘을 나타내는데 뭐 여자 문제, 돈 문제 이런 것도 나, 나타날 수가 있겠지요. 절지에 해당이기 때문에 과거를 청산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힘도 가지고 있겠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고, 뭐 기-, 그런 것들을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따져가지고 지혜를 조금만 더 쓴다면은 이 신금이라는 게 이 묘목을 위에서 자꾸 때려 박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다 둘 다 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오행이. 그러면서 신금 같은 경우는 어, 어쨌든 음의 성격을 가지고 있고 어, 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든 뭐든 뭘 했든 간에 얘는 밑으로 내려가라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묘목 같은 경우는 생명체예요. 그 생명체를 자꾸 밑에서 뭔가 좀 찍어 누른다는 거지, 내 생각으로 하여금. 그런 특징을 나타날 수가 있는 그런 일주가 되겠는데, 아무튼 제가 보기에는 이게 뭔가 좀 신금은 자꾸 이렇게 뽀대나고 나를 뭔가 좀 드러내는 그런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절지에 놓여있고 편재의 십성이라는 그런 힘이 나타나요.
그러면은 실속적으로 봤을 때 묘목이라는 친구가 편재에 해당이 되고 아무튼 기타 등등 이렇게 가는데 너무 길어졌는데 죄송해요. 제가 뭔가 좀 사람을 이해시키는 능력은 좀 떨어진다고 저는 좀 판단이 돼요. 이게 좀 저의 단점이긴 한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좀 적어놓은 것으로 조금 이렇게 좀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좀 본다면은 평범한 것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 왜냐면은 신금이라는 그 힘이 이 절지에 해당이 되고 이 묘목을 자꾸 뚝딱뚝딱 뭐 가위로 자르든 뭘 하든 뭔가 자꾸 뭐 박는 이런 힘을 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칼날이 좀 무뎌졌어. 그래서 그것을 뭔가 좀 평범한 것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표현을 해봤고요. 그래서 신묘일주를 물상론적으로 이렇게 본다면은 완성된 가공품 다이아몬드 보석이 신금에 해당이 되고 작은 나무나 어떠한 뭔가 좀 씨앗, 종자, 뭐 꽃이나 화초 막 이런 쪽이 이제 묘목이 되는데요. 묘목의 지장간에는 왕지기 때문에 중기는 없어요. 그래서 갑목과 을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봄의 절정으로서 왕성한 생명력, 생명체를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묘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신묘일주를 보면은 싹이 올라오지 못하게 자라나는, 잘라내는 어떠한 가위, 도구, 혹은 망치, 뭐 이렇게 망치로 때려 박는 거. 그래서 생명체를 다듬는데 힘을 쓸 수도 있는 도구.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으로 인해서 어떠한 것을 자꾸 자르거나 뭐 자꾸 다듬는다거나 그래서 뭔가 좀 아름답게 만든다거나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무 피곤해져. 그래서 계획성이 디테일한 사람인데 그런 다듬는 힘으로 사용하면은 사람 자체가 굉장히 꼼꼼하고 알뜰하고 정리정돈을 잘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예리함의 신금이 묘목을 자꾸 이렇게 좀 다듬고 이렇게 깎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신금이라는 칼날이 무뎌졌다. 그래서 무뎌진 칼날이다. 그래서 이런 특징으로 인해서 사람 자체가 내가 반짝반짝 빛나야 되는데 이게 무뎌진 거예요. 그래서 소박하고 평범하게 사는 어떠한 인간미가 느껴지는 사람, 요런 특징이 좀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곤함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신묘일주가 되겠구나. 그래서 묘목이라는 특징이 왕지이고 도화이고 요런 것들인데 편재이고 이렇기 때문에 어떠한 적극성, 뭐 어떠한 뭐 심오하게 파고드는 전문성, 뭐 이런 게 나타나요, 특징적으로. 그런데 요런 게 좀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게 절지에 놓였고 신금과 묘목이 이렇게 만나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피곤함을 많이 느낄 수 있지만 그럼으로 인해서 적극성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일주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